경매로 낙찰된 상가가 실제로 어떻게 변했는가를 확인하러 나왔습니다. 이곳은 바로 시흥시 배곧동입니다. 총 14건의 상가들을 직접 방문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목적물로 동쪽 끝자락에 있는 건물을, 경매가 정말 많이 나왔었던 건물이기도 하고요. 길 찾기가 너무 어렵네요. 1번, 2번 건물 모두 아직 공실입니다. 자, 정리해보면 1번 물건의 경우 14평입니다. 낙찰가는 9,111만원. 2번 물건은 전용면적 14.7평, 낙찰 가격은 7천만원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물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 연습실 때문에 시끄러워서 공소리 때문에, 자, 보시면 기호 2번 안타깝지만 공실 되겠습니다. 기호 1번 공실입니다. 임대 중. 기둥이 되게 아쉬웠던 거. 자, 1번 물건이죠. 전용면적 20평, 최종 낙찰 가격은 1억 5,600만원. 그리고 2번 물건입니다. 전용면적 15.6평, 낙찰 가격은 1억 400만원. 자, 그럼 다음 물건 1층 편의점 있고, 찾았다. 이거다, 이거다. 요건데 지금은 음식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용면적 14.78평 B동에 위치한 1층 상가 물건입니다. 낙찰 가격은 2억 1천만원. 공실이에요, 여러분. 월세 시세 한번 한 천에 한 80만원 정도 예상이 되네요. 자, 다음 또 같은 물건지인데요. 아, 이거다. 쌀국수집 여기입니다. 경매 당시에는 반찬 가게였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물건의 전용 면적은 15.24평, 낙찰 가격은 2억 899만 9,900원. 다음 물건 보러 가겠습니다.